너 몇 살이야? 라고 물어봐요. 그럼 갑자기 어머니가 옆에서 3살이에요. <laughs> 근데 저 알거든요. 안녕하세요. 소아과 전문의 라정진입니다. 오늘은 소아과에 오시는 보호자분들 어머니나 아버지께서 우리 아이의 치료를 무엇보다도 잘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 그 대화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환자분들마다 특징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오면은 딱 와서 아무 말씀 안 하시는 분도 있어요. 특히 보통 아빠들이 많이 그러거든요. 어떻게 오셨어요? 라고 얘기를 해도 아무 얘기를 안 해요. <laughs> 그냥. 그래서 오죽하면 4, 5살짜리 애한테 너 어떻게 왔니? 라고 물어보기도 하는데, 그러면은 갑자기 애를 쳐다보면서 너 왜 왔니? 그러시는 아빠들도 있거든요. 근데 반대로 어떤 어머니는 뭐 와서부터 갑자기 막 신변잡기적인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시고 뭐 되게 다양하시죠. 이제 엄마들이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 감기 때문에 왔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거는 의사로서는 그냥 아무 얘기를 안 들은 것과 똑같아요. 감기라고 하더라도 증상이 되게 다양하거든요. 이 아이가 어떤 증상인지 그게 궁금한 건데, 뭐 감기라고 말하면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전혀 없거든요. 의사들이 알고 싶어하는 거는 그냥 객관적인 데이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이가 기침이 있다 없다, 콧물이 있다 없다, 열이라는 것도 보통 객관적인 사실 같지만 사실 그렇지가 않은 경우가 되게 많아요. 뭐 체온을 재봤더니 37.8도가 나왔다더라, 아니면 38도가 나왔다더라, 그런 수치값을 원하던지, 만져봤더니 열감이 있다더라, 있는 그대로 말씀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단순하게 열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반쯤은 맞는데 사실은 좀 왜곡된 정보인 경우도 있어요. 의사들이 얘기를 하잖아요. 어떤 뭐 기침의 강도나 뭐 다른 동반된 증상이 있었다든지 물어볼 텐데, 물어보면 확대 해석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뭔가 한마디 하면 속내를 자꾸 파악을 하려고 하시거든요. 그냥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정말 의사가 묻는 건 진짜 진짜 그게 궁금해서 묻는 거지 다른 의도가 들어있어서 묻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의사가 아이한테 직접 뭔가를 물어보거나 뭘 할 때는 진짜로 의도가 있어서 그런 경우도 있어요. 대표적인 게 뭐냐면, 한 서너 살짜리예요. 기침을 새벽에 컹컹거리는 기침이 되게 심했어요 라고 와요. 그러면 제가 갑자기 물어보거든요, 아이한테. 너 몇 살이야? 라고 물어봐요. 그럼 갑자기 어머니가 옆에서 3살이에요. <laughs> 근데 저 알거든요. 너 이름이 뭐니? 그러면 <laughs> 뭐예요? 라고 얘기해요. 근데 사실 진료 프로그램 컴퓨터 보면 다 몇 살 이름 다 나와 있어요. 근데 제가 그걸 모르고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진찰의 목적으로 물어보는 거거든요. 크롭이라고 하는 후두염 같은 뭐 그런 것들이 생기면은 목소리가 완전 쉬고 가고, 그래서 물어보는 건데, 어떤 분들은 계속 옆에서 대답을 해줘요. 그러실 필요 전혀 없어요. 환자분들은 어떤 상태를 전달하고자 하는데 친구들이랑 얘기하듯이 이런저런 얘기를 한다고요. 아이가 어제 뭐 어디에 밖에서 오래 놀았더니, 아, 그런 얘기 하시는 거 좋아요. 좋은데 일단은 그거부터 말씀하시는 게 순서는 아닌 것 같아요. 왜 이걸 강조하냐면은 환자에 대한 진단과 그게 끝나야지 의사도 마음이 편해져요. 의사도 사람이거든요. 의사한테는 숙제예요. 환자가 딱 들어오는 순간 이 환자에 대한 진단과 치료에 대한 플랜이 머릿속에 잡혀야 돼요. 숙제가 머릿속에 있으면은 다른 얘기가 들어오지가 않아서 자꾸 다른 얘기를 하시면은 오히려 좀 약간 더 뒤틀릴 수 있어요, 머릿속에서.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그 정보를 먼저 빨리 주시고, 그래서 의사가 아, 이거 뭐구나 라고 하고 치료 플랜이 딱 잡히면 그 다음부터는 보호자분들께서 어떤 말씀을 하더라도 오히려 편안하게 얘기를 잘 해주실 수 있어요. 어떤 선생님이든 그러실 거예요. 병원에 가면은 대기가 되게 많은 경우가 많아요. 진료도 오래 기다려서 잠깐 보고 나고 3분 진료다, 우리나라에서 뭐 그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사실은 진료는 3분이면 충분해요. <laughs> 진료 자체가 3분이 충분하다는 얘기는 전혀 아니에요. <laughs> 환자들에게 정보를 전달해야 되니까 그것까지 고려하면 3분은 짧은 시간일 수 있는데, 적어도 환자의 상태를 파악하고 진단을 하는데 3분이면 사실 차고 남는 시간입니다. 진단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요, 대부분 1분 안에 끝나고요. 정말 빠른 경우에는 보는 순간 진단이 끝나는 경우도 있어요.
Wow.
요즘에 독감이 엄청 많았잖아요. 아이가 진료실 문을 딱 열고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딱 보는 순간 아, 쟤 독감이다라고 진단이 나와요. 속된 말로 때깔이 달라요. <laughs> 그런 아이가 딱 왔다 하면 진단 성공률은 90%가 넘어요. 진짜. 오히려 막 이것저것 진단을 하고 해서 독감인가 아닌가 검사해 봅시다 하면 뭐 그렇게까지 높진 않거든요. 반대로 2, 3분 안에 모르면 모르는 거예요. 시험을 봐요. 문제가 객관식 사지선다, 오지선다가 나왔는데 그럼 딱 봤는데 답이 안 나와요. 모르겠어요. 그거 오래 생각하면 답이 나오나요? 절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진단도 되게 비슷해요. 어떤 의사가 질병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정보를 최대한 수집을 해서 완벽하게 이러한 진단을 딱 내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는 딱 환자에 대한 인상만 갖고 가진단을 내리는 게 의학의 원칙이에요. 검사를 하는 거는요, 첫 번째 가진단이 맞았는지를 확인하는 작업이라고 보셔야 돼요. 생각보다 우리나라 전문의 <laughs> 시스템이 이제 호락호락하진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렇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